최종폼은 가면라이더가 본편에서 마지막으로 얻는 폼을 말하며 대부분 처음 등장할 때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줍니다. 이는 스토리상으로도 상당히 중요한 것은 물론 새로운 슈트와 강력함을 보여주기 때문에 최종폼을 얻기까지의 서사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중 몇몇 최종폼은 가장 압도적인 서사를 보여줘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알아볼 이야기는 가면라이더 역사상 최고의 최종폼 에피소드입니다.
가면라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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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라이더.
Full Gathering round.
Shut rise.
Rampage Gatling. Man, Cheetah, Wolf, Tiger, Man, Scorpion, Shark, Kong, Falcon, Wolf.
후와 이사무는 가면라이더 제로원의 이 호 라이더로 주인공보다 더 주인공 같은 서사를 가진 캐릭터라고 평가받습니다. 초반에는 폭주하는 휴머기어에게 쫓긴 기억 때문에 휴머기어 자체를 증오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진정한 원흉들을 알아낸 후부터는 이런 모습이 사라졌는데요. 이런 그가 램페이지 발칸으로 변신했을 때는 상당히 뛰어난 스토리를 보여줬습니다. 당시 후아는 멸망실레넷의 마지막 멤버인 나키가 자신의 뇌에 이식된 인공칩에 존재한다는 것과 자신은 아마츠가이의 도구로 취급된다는 것을 알고 절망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후아는 아루토와 꿈에 대해 이야기한 것을 떠올리며 자신은 도구가 아니라며 진실을 부정하려 했지만 나키의 존재 때문에 괴로워하며 울부짖었죠. 이후 아마츠가이가 휴머기어를 폐기하기 위해 후아에게 명령을 내려 강제적으로 이지를 파괴하려 했는데 이때 그는 인공칩의 명령을 거절하며 저항하는데요. 결국은 아마츠가이에게 다시 조종당했지만 아마츠가이가 너는 도구였다고 말한 것과 유아가 자신은 도구가 아니라고 부정한 것을 생각해내며 조종에서 완전히 풀려나게 됩니다. 그 후 꿈에 대해 생각해본 적은 없지만 내가 나로 있기 위해 언젠가 찾아주겠다는 말을 하며 가면라이더 램페이지 발칸으로 변신했죠. 램페이지 발칸의 첫 등장 에피소드는 당시 후아와 나키의 관계에 대한 떡밥이 제대로 풀린 것은 물론 후아가 제로원에서 늘 언급되는 꿈에 대해 처음 말하는 에피소드인데요.
夢なんて考えたこともなかった。けどいつか見つけてやるよ。俺が俺であるために、俺の夢を。
특히 지금까지 있던 일은 전부 본인의 의지가 아닌 아마츠가이에 의해 조종당했다는 진실과 자신은 결국 아마츠가이의 도구로서 살아오게 된 것을 알게 되어 작중에서 처음으로 절망하는 모습을 보인 후아는 이 에피소드만큼은 제로원의 주인공이라고 생각될 정도의 서사를 보여줬죠. 그러나 후아는 아마츠가이의 도구에서 벗어나 자신의 의지로 살아가겠다는 다짐과 함께 이후 나오는 램페이지 발칸의 여러 필살기들을 보여줘 강화폼 데뷔를 제대로 했습니다. 이런 강화폼 데뷔 서사 덕분에 가면라이더 제로투 데뷔 서사가 램페이지 발칸과 많이 비교되었다고 하네요.
Are you ready? 完全無欠のボトル野郎ビルドジーニアス。
ものすげえ。
가면라이더 빌드 지니어스 폼은 슈트가 공개되었을 당시 엄청난 호평을 먹은 최종 폼입니다. 풀보틀이 겉에 다닥다닥 붙은 모습은 물론 눈마저 풀보틀이 꽂혀있는 실린더처럼 나와 한때는 장식을 덕지덕지 붙여놓은 폼들 중에서도 최악이라는 말이 나왔을 정도인데요. 그러나 이런 지니어스 폼은 최고의 서사를 보여주며 많은 불만들을 가라앉혔습니다. 당시 센토는 최종 보스인 에볼토로 인해 키류 센토로서의 기억이 사라지고 원본인 카츠라기 타쿠미로서의 기억만 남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카츠라기는 센토와 달리 영웅 같은 모습을 보이기는커녕 히로인인 미소라가 보틀을 정화하도록 시킨 것은 과학을 위한 최소한의 희생이라 할 뿐만 아니라 에볼토를 없애기 위해 에볼토로 각성할 가능성이 있는 반조 류가도 없애려고 했죠. 이후 판도라 박스의 패널로 궁극의 파워업 아이템인 지니어스 풀보틀을 완성했지만 변신에는 실패하였고 그 결과 가면라이더 매드로그에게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요. 이때 반조가 공격을 막아주며 센토와 카츠라기의 차이점에 대해 일갈했습니다.
誰かの力になりたい。誰かを守りたい。それがあいつの戦う理由だ。お前にはそんな気持ちこれっぽっちもねえだろ。
이 말을 들은 카츠라기는 내면에서 부활한 키류 센토의 인격과 잠깐의 이야기를 나누자 키류 센토의 인격이 완전히 부활했고 이후 가면라이더 빌드 지니어스 폼으로 변신했죠. 지니어스 폼의 서사는 방영되었을 당시 엄청난 호평을 받았는데요. 변신을 할 때 다른 빌드의 변신체와 달리 공장처럼 주변에 플랜트 라이드 빌더 지엔이 나와 풀보틀 하나하나가 슈트에 끼워지는 것은 물론 변신 직전 포즈 역시 기합이 많이 들어갔던 이전 포즈와 달리 쿨하면서 능글맞은 센토의 모습을 보여줘 생각보다 멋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카츠라기 타쿠미와 키류 센토의 내면에서 서로가 하나가 되며 센토로 부활하며 각성하는 장면은 히어로의 완전 부활을 보여줘 많은 팬들에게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줬죠.
自意識過剰な正義のヒーローの復活だ。
안타까운 건 이런 최고의 서사를 보여줬지만 작중에서 전적은 상당히 좋지 않아 서사가 아깝다는 평을 받는다고 하네요.
プリーズ。
가면라이더 위자드로 변신하는 소우마 하루토는 언제나 내가 너의 마지막 희망이다 라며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구해내는 캐릭터입니다. 그는 타인이 슬퍼하거나 절망하는 일을 보면 마치 자기 일처럼 슬퍼해주는 것은 물론 이런 사람들의 희망이 되어주기 위해 분투하는데요. 이런 그가 최종폼인 가면라이더 위자드 인피니티 스타일로 변신했을 때는 많은 팬들이 감탄할 정도로 큰 임팩트를 주었습니다. 당시 하루토는 공간을 자르는 팬텀 레기온에 의해 몸 안에 가두어놨던 자신의 팬텀인 위자 드래곤과 위자 드라이버까지 파괴나가면서 마력을 잃었었는데요.
이때 하루토는 자신이 더는 마법사가 아니라는 것과 사람들을 구할 수 없다는 사실에 무력감을 느껴 좌절했습니다. 그러나 주변 인물들의 도움과 자신이 구하려고 했던 켄타에게 오히려 위로를 받고 다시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는데요. 이후 히로인인 코요미와 처음 만난 장소에서 서로 이야기를 하지만 하루토의 마음을 완전히 파괴하러 온 레기온에 의해 위기를 맞게 되고 설상가상으로 마력이 떨어진 코요미가 사망했습니다. 이에 하루토는 절망할 뻔했지만 마력을 다시 불어넣으면 코요미가 살아날 수 있었기에 포기하지 않았고, 그런 마음에 대답하듯이 위자 드래곤이 다시 응답하면서 최종폼인 가면라이더 위자드 인피니티 스타일로 변신했죠. 위자드의 최종폼 변신은 소우마 하루토의 좌절과 극복을 잘 나타내어 많은 사람들에게 큰 호평을 받았는데요. 그 이유는 늘 누군가의 희망이 되어준 하루토가 더는 사람들을 구할 수 없다는 좌절에 빠진 것을 오히려 자신이 구해주려 한 사람에 의해 구원받는다는 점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힘을 빼앗겼던 하루토가 힘을 되찾으며 내가 최후의 희망이다 라고 말하면서 하루토가 완전히 돌아온 것은 물론 그의 사상이 변함없다는 걸 보여줬는데요. 심지어 인피니티 스타일로의 변신 역시 상당히 화려하게 나온 것은 물론 강력한 능력을 가진 레기온의 공격을 받고도 전혀 데미지를 입지 않는 모습을 보여 많은 팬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팬들이 최고의 최종폼 각성서사 하면 늘 언급을 한다 하네요. 지금까지 나온 서사들은 하나같이 절망과 좌절을 딛고 일어나 히어로로서의 각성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여기 슬픈 서사를 가지고 각성했지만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게 된 라이더가 있는데 바로 가면라이더 제로노스 제로폼입니다. 당시 제로노스의 변신자인 사쿠라이 유토는 엔토프 이매진과 싸우면서 성인 사쿠라이의 기억으로 이루어진 초록색 제로노스 카드를 전부 써버려서 변신을 할 수 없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나마 성인 사쿠라이가 카드를 추가로 주는 것으로 다시 변신할 수 있었지만 이마저도 어느 순간 다 사용하고 남은 것은 붉은 제로노스 카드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성인 사쿠라이를 죽이러 온 이매진을 막기 위해 과거로 가 붉은 카드를 사용해 강화폼인 제로폼으로 폼 체인지를 하는데 이때 온몸이 점점 붉게 녹슬게 되면서 제로폼으로 바뀐 뒤 이매진을 처치했죠. 이렇게만 보면 정말 평범한 강화폼 전개같이 보이는데요. 실제로도 이후 유토의 행동은 평소처럼 자신의 캐치프레이즈를 말한 다음 전투를 하는 건 물론 신폼 보정으로 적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는 가면라이더에서 흔한 강화폼 등장 에피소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붉은 제로노스 카드를 쓰면 청년 사쿠라이 유토가 만들어온 기억이 소멸한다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나와 제로폼의 강함과는 별개로 비극적인 전개가 펼쳐졌는데요. 특히 제로노스 알테아르 폼에서 제로폼으로 녹슬어갈 때 사쿠라이 유토가 주인공의 누나이자 미래 자신의 애인인 노가미 아이리와 만들어온 기억들이 하나씩 사라지는 장면은 물론 갑자기 노가미 아이리가 사쿠라이용 요리 노트를 떨어뜨리는 장면이 나와 불안함은 배가 되었죠.
그리고 그 불안감은 현실이 되었는데 전투가 끝난 후 노가미 아이리가 사쿠라이용 요리 노트를 보고도 무엇인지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
何これ。
현재까지도 강화폼 에피소드임에도 제로폼의 강함보다는 비극적인 전개가 더 기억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가면라이더의 주인공들에게는 개개인의 신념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아무리 악인이라도 생명을 가진 인간이기에 자신의 눈앞에서 죽은 쿠로토를 보고 슬퍼하는 호조의 문화, 끝까지 타인을 절망에서부터 구해주고 희망이 되어주는 소우마 하루토처럼 말이죠. 이런 신념은 개개인의 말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최종폼 데뷔 에피소드에 적용시켜 현재까지도 많은 호평을 받는 최종폼이 있는데요. 바로 가면라이더 류키 서바이브입니다. 이 에피소드 때 류키로 변신하는 키도 신지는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말하지 않는 이 호 라이더 아키야마 렌과의 갈등이 극에 달했는데요. 당시 렌은 라이더 배틀을 가속하려는 칸자키 시로에 의해 애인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게 되어 라이더 배틀에서 살인을 저지르는 것에 대해 고뇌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렌은 살인마저 각오하고 싸울 것을 결심하며 신지와 미러월드에서 싸우는데 신지는 렌을 막기 위해 가면라이더 류키 서바이브로 변신했죠. 이 최종폼의 에피소드는 현재까지도 최종폼 데뷔 에피소드 중 최고로 평가받는데요. 강화 자체는 칸자키 시로가 신지에게 서바이브 카드를 준 단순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싸우기를 싫어한 신지가 타인을 지키기 위해 싸움의 결의를 다지는 모습과 언제나 바보같이 착한 모습을 보인 신지가 최고의 간지를 보여줬는데요. 거기에 상대를 쓰러뜨리기 위한 강화가 아닌 렌이 살인이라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려는 것을 막기 위한 강화였기에 상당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俺は絶対に死ねない。一つでも命を奪ったら、お前はもう後戻りできなくなる。
특히 배경음으로 나오는 삽입곡의 하이라이트와 변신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 것은 물론 주변 배경은 오로지 불뿐이어서 그 멋짐은 배가 되었죠. 이런 최고의 서사와 연출, 그리고 신지의 사상이 제대로 보인 이 에피소드는 류키의 대표적인 명장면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가면라이더 속 최고의 최종폼 에피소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역시 가장 마지막으로 변신하는 폼이다 보니 최고의 서사와 연출을 보여줘 시청자들의 마음을 훔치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최종폼 데뷔 에피소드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